이공이일 MBC 방송연예대상 버라이어티 부문 남자 우수상 구해줘!홈즈의 장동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구해줘 홈즈의 장동민 씨는 독보적인 존재감과 특유의 순발력으로 큰 웃음을 전해주셨습니다. 장동민 씨 수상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축하를 해주고 계시네요.
네, 겹경사네요. 예, 얼마 전 또 좋은 소식 전해주셨고 또 좋은 상 받았습니다.
아,
구해줘!홈즈에서 뭐 없어서는 안 될 멤버죠. 우리 장동민 씨 축하합니다.
네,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뭐 기, 너무 재미있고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저 진짜 어, 기대를 못했는데 어, 감사하면서도 죄송합니다. 어, 얼마 전에 결혼을 해서 그런지 엠비씨에서 결혼 선물 <laughs> 주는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방금 전에 저기에서 어, 유세윤 씨와 시상하고 나서 잠시 화장실에서 그런 얘기 나눴거든요. 상무도 같이 있으면은 좋겠다, 응? 이런 얘기 했는데 어, 처음 음, 방송을 같이 시작한 유세윤, 유상무 친구들, 우리 옹달샘이 없었다면 이 자리에 어, 제가 서 있을 수 없었을 것 같고요. 너무나도 고맙고 두 친구, 그리고 구해줘!홈즈 너무 좋은 프로그램 만나서 아, 감사드립니다. 오늘 홈즈 잔치가 많이 나서 아, 진짜 저도 너무 감사드리지만 어, 또 어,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진짜 마음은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아, 그리고 이 일 시작하고 처음부터 함께 해준 우리 엘디 스토리의 이동열 대표님, 예, 제 친구지만 너무나도 예, 감사하고, 우리 또 신주현 이사 너무 고생하는 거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매니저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laughs> 저희 지금까지 항상 응원해 주시고 지금도 꿈벅꿈벅 아마 좋으실 텐데 어머니 저 오늘 상 받았습니다. 너무나도 예, 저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사랑하는 식구들, 아, 앞으로 제가 더 열심히 어, 할 거고, 음, 아무래도 <laughs> 좋은 일이 계속해서 이렇게 겹치는 게 제가 진짜 사랑하는 여자 만나서 예, 결혼해서 복덩이가 들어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보고 있을 우리 아내, 예, 유진아 사랑한다, 고마워.
네, 우리 사랑꾼 장동민 씨 축하.